여행은 종종 우리에게 자유와 모험의 상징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세계 곳곳을 탐험하는 것은 예상치 못한 도전과 위험을 마주하는 것을 뜻하기도 하는데요. 스페인 출신의 여행가 부부 페르난다와 비센테는 지구 곳곳을 오토바이로 탐험하며 그들의 모험을 전 세계와 공유해왔습니다. 최근 홍콩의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이들은 인도 동부 자르칸드주에서 겪은 끔찍한 경험을 밝혔습니다. 페르난다는 지난 일 일 둠카 지역에서 남편 비센테와 함께 텐트를 치고 잠을 자던 중 괴한들의 갑작스러운 공격을 받았습니다. 괴한들은 부부를 위협하며 페르난다를 집단 성폭행하고 돈을 빼앗은 후 달아났는데요. 페르난다는 그들은 우리를 폭행하고 강도질을 했지만 빼앗긴 것은 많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들이 원했던 것은 나를 성폭행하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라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페르난다는 인도 방문을 후회하지 않으며 앞으로도 세계 곳곳을 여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다른 여성들에게도 두려움 없이 세상을 경험할 것을 격려하며 캠핑 시 안전수칙을 공유했습니다. 비센테 역시 부부가 앞으로도 세계를 여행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인도 경찰은 삼월 삼일 비센테를 집단 성폭행한 혐의로 남성 세 명을 체포하고 다른 네 명을 수색 중이라고 합니다. 한편 인도에서는 여성을 대상으로 한 성폭행 사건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현지 정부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매일 약 구십 건의 성폭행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는 공식적으로 알려진 수치일 뿐 실제 사건 수는 이보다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천십이 년 인도 뉴델리에서 발생한 한 여대생의 집단 성폭행 및 사망 사건은 전 세계적으로 큰 충격을 주었으며 이 사건은 성폭행에 대한 법적 처벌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전 세계적인 공분으로 인해 성폭행범에게 사형을 선고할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되었습니다. 페르난다와 비센테 부부의 사건을 통해 우리는 그들의 여행에 대한 열정과 인간 정신의 강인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들처럼 모든 여행자가 서로를 존중하며 안전한 여행 문화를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